사건 덮어줄게. 대신 이억만 줘. 현직 경찰이 피의자한테 뇌물받고 조사 기록까지 조작한 사실. 현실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서울중앙지검은 의정부 경찰서 수사과 소속 정모 경위를 특정범죄 가중처벌법상 뇌물혐의 등으로 구속기소했습니다. 정 경위가 받은 뇌물만 이억 천백이십만 원. 심지어 조서를 조작하고 피의자를 해외로 도피시키려 한 정황까지 드러났습니다. 사건은 이천이십 년부터 시작됩니다. 사기 혐의로 수사받던 대출중개업자 김모 씨에게 정 경위는 사건을 내가 막아줄 테니 돈을 보내라며 협박성 요청을 합니다. 그렇게 이십이 차례에 걸쳐 거액의 뇌물을 수수하죠. 그 뒤 고소장과 수사기록을 김 씨에게 넘기고 김 씨가 출석하지도 않았는데 허위 피의자 신문 조서를 직접 작성합니다. 심지어 김 씨 필체까지 흉내내어 조서에 네, 아니요, 없음이라고 써넣습니다. 하지만 계좌 추적 중 피해자 돈 일부가 정 경위에게 흘러간 사실이 드러날 위기에 처하자 수사기록 이십오 쪽과 은행정보 일부를 파기하고 고소장과 서류도 조작해 사건 기록에 다시 끼워 넣습니다. 사건 관리 시스템에는 수사 중지한 것처럼 위장하고 진짜 기록은 개인 캐비닛에 숨겨놨습니다. 이건 검찰이 압수수색 중에야 발견됐습니다. 결국 김 씨가 재판 불출석으로 구속될 상황에 놓이자 정 경위는 중국이나 외국으로 도망가라고 지시합니다. 심지어 삼천팔백오십 달러를 인출해 고속버스 화물택배로 도피자금까지 보냈습니다. 검찰은 정 경위가 숨겨둔 또 다른 사건이 있는지 등 잔여 범죄에 대해서 계속 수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뇌물받고 사건 조작, 피의자 도피까지 돕는 경찰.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